<laughs> 이 영상은 어, 이천이십 수능이 끝나고 하나의 성지가 되겠지.
들어와 들어와.
얘들아, Hi. 수능이 백 일 정도 남았잖아. 지금 현 시점에서 주요 과목 중에서 가장 성적이 올리기 쉬운 과목은 영어야. 영어 성적이 가장 올리기 쉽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이비에스 때문이야. 고삼 N수생이면은 이비에스 연계발을 충분히 수능 때 노릴 수 있고, 그래서 이비에스를 열심히 공부하면은 수능 때 너네들의 실력보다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어. 너네들한테 남은 백 일 동안 어떻게 이비에스 공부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지 내가 나만의 팁을 주려고 촬영을 하게 되었어. 아, 첫 번째 팁은 버릴 건 버리자야. 만약에 아, 지금이 삼월이다. 아, 삼월이면 무조건 다 풀어야지. 지금 남은 시점에서 너네들이 만약에 너네들 공부를 졸라 안 한 거야, 삼월, 사월에. <laughs> 일달 지금 백 일 남았는데 이제 만약에 너네가 이거 수능 특강 꺼내 들었다, 이제 뭐 영어 독해 연습을 꺼내 들었다, 그러면은 타협을 하자고. 타협을. 너무 광범위하다는 이유로 고민하지 말고 안 중요한, 조금 덜 중요한, 연계가 덜 되는 유형들의 문제는 버리고 조금 중요한 유형들의 문제 위주로 공부를 하라고. 그런 의미에서 하는 말이야. 오케이? 수능 특강, 너네들 수능 특강 책이야. 잘 받아 적어.
글의 목적 파악, 분위기 심경 어조 파악, 도표 정보 파악, 내용 일치 불일치, 지침 추론, 작문 독해 투.
이거는 버려도 돼. 이비에스에서 평가원 그리고 수능 문제로 연계가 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는 유형이 달라진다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제 문제가 빈칸 문제로 바뀌고, 아니면 빈칸 문제가 주제 문제로 바뀌고, 이렇게 유형이 바뀌어. 그런데 글의 목적 문제 같은 경우에는 목적성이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다른 유형으로 바꾸기 힘들고, 또 도표 문제 같은 것도 봐봐. 도표 문제를 어떻게 다른 유형으로 바꾸겠어. 내용 일치 불일치 문제도 봐봐. 내용 일치 불일치 문제는 너무 지문이 사실 위주로 열거돼 있어가지고 다른 유형의 문제로 바꾸기가 굉장히 힘들어. 중요한 유형의 문제들을 위주로 먼저 공부를 해주고 이것들을 조금 더 심도 있게 공부를 해주라는 의미에서 그러한 유형의 문제들은 버리라는 거야. 어떤 문제들을 풀 것인가를 골랐지. 골랐더라면은 문제를 그냥 편안하게 풀어. 채점을 해. 채점을 해. 맞았는지 틀렸는지 동그라미, 세모, 별표, 바위표, 와 비가 내리네. 아, 채점을 해. 그렇게 문제를 편안하게 풀면서 너네들이 자연스럽게 일 회독하게 될 거야. 자, 그럼 이제 이 회독은 어떻게 하느냐? 어, 채점을 한 다음에 한 문제를 정말 제대로 해석을 해줘야 돼. 제대로. 자, 내가 화면에 띄울게. 빠밤. 그래서 내가 첫 번째 일 회독을 하고 그 다음 이 회독 때 내가 한 필기야. 어, 보이겠지만 confer, confer이라는 단어가 난 안 떠올라가지고 이 단어의 뜻이 무엇인가 찾아보았어. 이런 식으로 너네가 몰랐던 어구, 단어, 어법 이런 게 있으면은 체크를 해주고 이거를 공부를 해줘야 돼. 사실 이 회독에서 가장 시간이 오래 걸려. 주어가 뭐고 동사가 뭐고 목적어가 뭔지, 이 문장은 해석이 어떻게 됐는지, 이 문장의 성분이 무엇인지, 이 단어의 뜻은 무엇이고 이것은 왜 수동태가 쓰였는지, 이런 것들을 너네가 이 회독 때 철저하게 포인트를 잡아주고 공부를 해줘. 자, 그다음 너네가 이 회독이 끝나고 나면은 다시 문제를 봤을 때 완벽하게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돼. 여기까지가 이 회독이야. 이 회독을 한 뒤에는 넘겨. 수능 특강을 처음부터 끝까지 풀어줘. 다 풀었다. 그때 다시 책을 처음부터 보는 거야. 이제 삼 회독이지. 그럼 삼 회독은 어떻게 하느냐? 이때부터는 속도를 좀 붙여. 너네 한번 제대로 봤던 거잖아. 그럼 너네가 웬만한 문장들은 빠르게 해석할 수가 있을 거야. 삼십 초 안에 해석을 하는 거 목표로 해. 삼십 초 안에. 충분히 할 수 있어. 삼십 초 안에 해석을 하고 바로 요지를 잡아. 이 지문의 요지는 무엇인가? 주의할 점은 절대 수능 특강에 있는 그 요지를 그대로 베끼지를 마. 편집자도 하나의 편집자일 뿐이야. 그 사람의 생각한 요지, 주제, 물론 그게 정확한 건 사실이야. 정확하지만 그거랑 똑같은 어구와 똑같은 표현을 쓸 필요가 없다 이거지. 삼 회독을 할 때에는 문제를 빠르게 읽고 빠르게 해석을 하고 그 지문의 요지가 무엇인가를 삼십 초 안에 잡아줘. 자, 화면을 띄워줄게. 빠밤. <laughs> 나는 이렇게 그냥 썼어. 쉽게. 요지. 나이가 많은 사람들의 성격도 전부 다 다르다. 내가 봤을 땐 이게 그냥 이 지문의 요지거든. 그러니까 나이 든 사람들도 다 지혜롭고 다 착하고 다 배울 점이 많고 이게 아니라 젊은 사람들의 성격이 엄청 다양하듯이 나이 든 사람들도 변덕스럽고 고집스럽고 그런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 모든 나이 든 사람이 착한 게 아니다. 어떤 사람은 지혜롭고 어떤 사람은 변덕스럽다. 이게 이 지문의 요지거든. 한번 빠르게 읽어봐봐. 이거 본 기억이 나? 나는 너네가 본 기억이 났다고 생각할게. I hope. Yeah. 삼 회독을 하면서 내가 빠르게 해석이 안 됐던 문장을 체크해줬어. How can it be otherwise 부터 old age까지 이 문장이 나는 빠르게 해석이 안 돼가 이 문장을 다시 한번 깊게 공부를 해주었고 내가 왜 이 문장이 빠르게 해석이 안 되는지 삼 회독 때 다시 파악을 해줬어. Different experiences가 그 뒤에 관계 대명사 절의 목적어인 거를 내가 몰랐다 라고 스스로 원인 분석을 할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삼 회독은 결론은 뭐냐? 삼십 초 안에 빠르게 문장을 보고 요지를 파악을 하라. 그리고 해석이 안 된 문장들 같은 경우에는 그 문장을 체크를 하고 내가 왜 그 문장이 빠르게 해석이 안 되는지 원인 파악을 해보자. 이렇게 삼 회독까지 마치면은 웬만한 문제들을 봤을 때 요지는 바로 첫 줄 보자마자 요지는 바로 나와야 돼. 그다음 사 회독은 어떻게 하느냐? 사 회독은 이제 너네들이 출제자의 관점에서 지문을 바라보는 거야. 이제 사 회독을 띄워줄게. 빠밤. <laughs> 자, 보이지? 나는 사 회독을 돌릴 때에는 출제자의 관점에서 과연 이 지문에서 어떤 문제가 나올까 하면서 나만의 예상 문제를 만들었어. 뭐 내용 일치, 불일치, 혹은 도표 문제, 목적 문제, 이런 심경 파악 문제 이런 거는 내가 따로 예상 문제를 안 만들었고 빈칸이랑 요지, 어법 문제 위주로 예상 문제를 만들었어. 자, 그래서 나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그 밑에 mixed bunch, 이 지문의 주제는 나이가 많은 사람들의 성격도 전부 다, 다 다르다, 이게 주제라고 했잖아. 이 mixed bunch가 핵심 어구이기 때문에 난 이것이 빈칸 문제로도 나올 수 있다고 나 스스로 예상을 했어. 이게 만약에 나온다 <laughs> 그러면은 이 영상은 어, 이천이십 수능이 끝나고 하나의 성지가 되겠지. <laughs> 그러면 나는 백만 유튜버가 되겠지. <laughs> 는 나의 희망사항이고, 나는 내가 이렇게 꼽은 것들이 진짜 안 나올 확률은 구십 퍼센트라고 생각을 해. 그럼 왜 그 지랄 하냐? 그럼 왜 도대체 그렇게 열심히 예상 문제를 만들어요? 라고 하면은 진짜 그게 너네들이 출제자의 관점을 파악할 수 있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기 때문이야. 출제자의 관점으로 문제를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럼 너네 무조건 일 등급 이상이 나와. 그럼 그 연습을 어떻게 하느냐? 너네가 너네 스스로 문제를 내보는 거야. 아, 여기서 중요한 어법은 뭐가 있구나. 여기서 핵심 어구는 뭐가 있구나. 여기서 중요한 건 무엇이고 이 지문의 핵심을 표현하는 하나의 문장은 이 문장이구나 라고 너네가 스스로 파악할 수 있는 그 순간이 온다고 하면은 너네들은 무조건 영어 구십 점 이상, 백 점 가까이 받을 수가 있어. 그 다음 오 회독, 육 회독, 칠 회독은요. 아, 이거는 이제 너네들이 시간 날 때 계속 쭉쭉 봐주는 거 한 번 더 봐주고 쭉 봐주고 이, 이렇게 봐주다가 어, 나 이제 지겨워. 그때는 그냥 새 거 사. 어, 한 육 회독 때는 새 거 사고 다시 처음부터 풀어. 또 다른 느낌일 거야. 너네들이 필기를 본, 너네들의 필기를 본 거와 너네들의 필기를 보지 않고 다시 푸는 건 다른 느낌일 거야. 그렇게 칠 회독까지 돌리면은 나는 진짜 장담할게. 무조건 너네 영어 팔십 점 이상 나올 수 있어. 팔십 점이 문제가 아니야. 구십 점, 일 등급 만점 가까이 나올 수가 있어. 진짜 이걸 그대로 따라 하면은. 뭐 자료들, 어, 뭐 사진이라든지 이런 거는 내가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입시 카페에다가 다 첨부를 해 놓을게. 글을 쓰고 그 글에다가 이런 사진들을 다 첨부를 할게. 그래서 너네들이 나중에 혼자 공부할 때 이 사진들을 참고하고 싶다면은 우리 카페에 들어와서 자료를 받아들어.
그러니까 남은 기간 동안 난 너네가 한번 이 방법을 따라했으면 좋겠고 꼭 효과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댓글로 알려줬으면 좋겠어. 어, 시험 잘 보고 마지막까지 화이팅 하자. 안녕.